저를 하고 굉장히 성의 없게 만들 테니까 그냥 다 다운받을 거예요. 아, 이걸로 해야겠다. <laughs> 이걸로 하고 약간 어, 그 패션쇼 느낌으로 가, 가야겠군요. 어, 이거 둘이 같이 섞으면 되겠다. <laughs> 아, 세상에. 야, 돈 주고 사, 돈 주고 사면 돼요, 다. 아, 좋아요. 아, 마음에 <laughs> 아, 대충 하니까 너무 재밌다. <laughs> 어, 핸드폰 광고 느낌? 아, 좋아요. 아, 안 되겠어. 이거를, 아이고. 아, 이게 낫다. 일어나라 용사여, 이렇게 할까요? 일어나라 용사여 오늘도 전쟁이다. 일어나라 용사여 오늘도 전쟁이다. 여기다가요 그거를 걸을게요. 이거는 오토튠. 아, 아, 이거야. 됐어. 더 이상 만지지 마. 만지면 시간만 걸린다니까요. 자, 엠피쓰리로. 일어나라 용사여 오늘도 전쟁이다. 좋았어. 아, 같은 버전 주말용? 주말용인데 이렇게 전쟁 같은 노래가 필요하세요? 그러면 멘트를 뭐라고 할까요? 에, 좀 더 자라 용사여. 평일에는 못 잔다. 아, 기가 막히네, 기가. <laughs> 좀 더 자라 용사여 평일에는 못 잔다. 못 잔. 좀 더 자라 용사여 평일에는 못 잔다. <laughs> 자, 됐습니다. 다음 분 모실게요. 네, 제가 그럼 니나님 해주, 해, 해드릴게요. 자, 이제 스플라이스에서 또 아무거나 <laughs> 아무거나 한번 골라볼게요. 아, 세인나게요? 아, 니나님 약간 좀 갬성일 줄 알았는데 알았어요. 잠깐만요. 비피엠 높게 한 백오십, 백오십 가자. 드럼인데 장르를 이디엠으로. <laughs> 아, 네, 지금 이거 너무 짧아.
이거 어때요? 그 생드럼이긴 하지만 <laughs> 이거 약간 오도방정 아닌가? 생드럼 좋아요? 아, 오케이. 어, 또 뭘로 하지? 뭐 기, 기타 이런 걸로 해볼까? What? 라이브 사운드로 distortion 걸려있는 거였으면 좋겠다. 아, 이런 거지, 이런 거. <laughs> 이 머리 돌아가는 거 뭐예요? <laughs> 이거 다운받아. 이거 좋다. Yes, yes, yes. 좋았어. 아, 이런 데는 그런 거 있어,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제가 또 건반이잖아요. 됐다. 아, 좋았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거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됐다. <laughs> 니나님 여기 넣고 싶은 거 있어요? 멘트? 가사 같은 거? 전화 받으라는 걸로 재밌는 가사 부탁드려요. 아, 전화 받아! 전화 받아! 뭐 이런 거 할까? 전화 받아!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전화 받아! 전화 받아! 괜찮겠어요? 전화 받아! <laughs> 어, 좀 써주면 안 돼요? 까먹. 전화 받아. 왜 안 받아? 전화 받아. 오케이. 전화 받아. 왜 안 받아? 빨리 받아. 잠깐 받아. 그럼 한 번만 더 수정할게요. 니나 전화 받아. 빨리 받아. 어서 받아. 니나 전화 받아. 빨리 받아. 어서 받아. 됐어. <laughs> 이름 들어가니까 좋다. 저도 이름을 넣고 싶었거든요. 기가 막히다. 니나. 니나 전화 받아. 빨리 받아. 어서 받아. 네, 니나님 것까지 끝났습니다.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음악들이 나오고 있고요. 아, 모닝콜이랑 벨소리 이어서 들어, 들으면요. 가만 있어보세요. 좋았어. 들어볼게요. 일어나라 용사여, 오늘도 전쟁이다. 좀 더 자라 용사여, 평일에는 못 잔다. 니나 전화 받아. 빨리 받아. 어서 받아.
적당한 리듬에 적당한 멜로디 적당한 내용으로
소리 나오죠?
적당한 라임에 적당한 효과로 적당한 음악으로 만들어. 쏟아지는 음악들, 흘러가는 음악들, 미치게 만들어도 그 중에 하나일 뿐. 굳이 열심히 해야 되나, 굳이 열심히 살아야 되나. 그냥 살자 대충 살자, 열심히 해봤자 아무도 몰라. 그냥 살자 대충 살자, 일 등 할 거 아님 편하게 살자. 적당히 벌었고 적당히 먹었고 적당한 자리에서 유지해.
아우, 저 앞머리 엄청 신경 쓰임 이거.
적당한 수저와 적당한 얼굴로 적당한 자리에서 유지해.
이렇게.
쏟아지는 사람들, 흘러가는 사람들, 노력을 다 해봐도 스치는 인연일 뿐. 굳이 열심히 해야 되나, 굳이 열심히 살아야 되나. 그냥 살자 대충 살자, 열심히 해봤자 아무도 몰라. 그냥 살자 대충 살자, 일 등 할 거 아님 편하게 살자. 이 노래도 지나가겠지, 특별한 게 없는 노래.
편안한 느낌일 때 노래가 잘 나옵니다. 그렇군요. 싱글도 하다가 제가 멈췄어요. 너무 잘하려다가 보니까 아, 손도 못 대겠더라고요. 근데 벌써 이렇게 모닝콜 이런 거를 이렇게 두 개나 뚝딱 했는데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하면 될걸. 네, 자신감을 좀 얻었습니다. 저 아무런 노래와 오늘 이, 이 이렇게 작업을 한 걸로 통해서 저도 많은 것을 얻었네요. 좀 대충대충 좀 쿨하게 해야겠어. 세상에 쿨하지 못해. 저처럼 이렇게 쿨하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하려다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제대로 할 거 아니면 아예 시작도 못, 못 하, 안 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딱 그렇거든요. 제대로 안 하려면 아예 시작도 안 해요. 그냥 하면 되는데. 좀 성격을 좀 노력해야겠어. 바꿔야겠어. 일어나라 라고 적었습니다. 지금 보낼게요. 전화 받아! 오케이. 오케이. 보냈습니다. 두 분께 제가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이런 거 빨리빨리 해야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핫들 좋아, 얍!